안녕하세요. 한마음이민법인 대표 김미연입니다. 오늘은 저희 유학센터에서 주력하고 있는 미국 교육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 미국 정부 예산으로 미 국무성이 후원하는 Open Doors가 발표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학년도 동안 미국 고등교육기관에서 학습한 국제학생 수가 백십이만 육천육백구십 명에 달하며 이는 이백십 개국 이상에서 온 학생들이 포함된 숫자입니다. 또한 이는 이전 학년도 대비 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미국 대학에 처음 입학한 국제학생의 수는 여전히 많은 인기를 끌며 팬데믹 이전 수준과 비슷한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 유학이 여전히 많은 관심을 받는 이유는 세계적 명성의 대학들이 많고 연구와 혁신의 중심지로서 글로벌 네트워킹의 기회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유학을 계획하시는 분들을 위해 대학 입학 요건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미국 대학은 다면평가 방식을 채택하여 성적뿐만 아니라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여기에는 내신 성적, 수강 과목 난이도, 학급 석차, 표준시험 성적 등이 포함됩니다. 그 외에도 에세이, 추천서, 교내외 활동, 인터뷰 등이 중요한 평가 요소로 적용됩니다. 또한 가족 중 처음 대학에 진학하는 경우, 동문 가족이 있는 경우는 추가적인 요소로 입학 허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의 응시 제한으로 인해 많은 대학들이 이 시험들을 필수 제출 항목에서 제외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많은 대학들이 test optional 정책을 채택하고 있으며 지원자가 시험 점수를 제출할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출한 시험 성적은 입학 심사에 반영되지만 제출하지 않더라도 불이익을 받지 않는 방식입니다. 한편 캘리포니아 시스템의 모든 캠퍼스는 이천이십 년부터 테스트 블라인드 정책을 채택하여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스에이티와 에이씨티 점수를 입학 심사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이후에는 test optional 정책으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으니 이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해외에서 지원하는 경우 특히 영어 시험 성적, 토플이나 아이엘티에스 등은 여전히 필수 제출 항목입니다. 에스에이티, 에이씨티와는 달리 영어 성적은 반드시 제출해야 하며 만약 기준에 미치지 못할 경우 일부 대학에서는 이에스엘라는 일정 기간 선행 후 입학을 허용하는 pathway 전형도 존재합니다. 저희 유학센터의 전문가와 상담하여 가장 적절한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미국 대학에 진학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조기 전형, 정시 전형, 수시 전형이 있습니다. Rolling admission은 특정 마감일 없이 지원서가 제출되는 대로 평가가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그 외에도 외국인 특별 전형, 커뮤니티 칼리지를 통한 편입, 이 플러스 이 과정, 편입 등이 있습니다. 저희 한마음 이민법인 유학센터는 미국 교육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학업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민 후 자녀들의 학업의 관리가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보딩이나 조기 유학으로 자녀를 보내신 분들 중에 매월 학업 관리가 필요하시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저희 유학센터는 대학 편입학 상담 및 수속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미국 대학 카운슬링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가들이 학교 선정부터 에세이 작성, 지원서 제출, 서류 제출, 입학처 소통 등 합격에 필요한 모든 과정을 직접 지원해드립니다. 합격 후 출국할 때까지 필요한 모든 절차도 함께 진행되므로 안심하고 맡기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는 한마음 미국 유학센터는 언제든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